로고스 시월 말씀 묵상 일곱 번째 시편 사십이 편 삼 절과 사 절. 사람들이 날이면 날마다 나를 보고 너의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고 비웃으니 밤낮으로 흘리는 눈물이 나의 음식이 되었구나. 기쁜 감사의 노래소리와 축제의 함성과 함께 내가 무리들을 하나님의 집으로 인도하면서 그 장막으로 들어가곤 했던 일들을 지금 내가 기억하고 내 가슴이 미어지는구나. 아멘. 시편 사십이 편은 지휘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입니다. 즉, 혼자 부르는 노래가 아니라 함께 부르는 노래입니다. 혼자 서서 자신만의 고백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가 함께 노래하고 함께 고백하는 노래입니다. 이 노래 가운데는 함께 했던 소중한 기억을 떠올립니다. 함께 기쁘게 부르던 노래, 함께 고백하는 감사의 노래, 축제의 함성이 담긴 노래들, 더욱이 함께 예배하며 부르던 노래들과 장면들을 떠올립니다. 지금 이 시간은 전혀 그렇지 못하지만 시인과 노래자들은 그때 그 감격의 기억을 떠올립니다. 그리고 함께 다시 부를 노래들을 소망합니다. 비록 지금은 가슴이 미어지고 답답하지만 그 기쁨과 감사의 노래를 회복할 것을 기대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까지 나를 붙들고 있는 답답하고 아프고 슬픈 이 상황은 영원히 지속될 것이 아님을 선포합시다. 그리고 다시 기쁨과 감사의 노래를 부르게 될 것을 소망합시다. 시인이 부르고 시인과 함께한 공동체가 부르는 이 노래를 우리도 부르면서 오늘의 시간에 멈추지 않고 기쁨으로 함께할 것을 기대합시다. 할렐루야.